안녕하세요. 이에르메스입니다. 여기는 울주군 두서면에 있는 봄뜨레 다육입니다. 자, 오늘은 대체적으로 어, 화분에 담긴 완성품들이 많이 나왔습니다. 자, 여기 봄뜨레는 가격을 또 참 착하게 많이 내주시거든요. 여러분들이 보시면, 특히 초보자들이 보시면 부담 없이 살 수 있는 가격들 많습니다. 자, 보시고 힐링도 하시고 또 예쁜 아이들은 찜도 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일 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일 번 가을의 설이고요. 삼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 아이 한번 보세요. 군데군데 생얼이 있고 철화도 있고요. 또 분을 바르고 있으면서 핑크빛 많이 먹어본 모습입니다. 와, 사이즈가 큼직하고요. 저 화분이 정사각분 큼직한 분인데 여기에 꽉 차 있을 정도입니다. 이렇게 봉긋하게 보이지요? 이렇게 밥이 많습니다. 그 다음 이 번 블루피코키고요. 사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는 두수가 제법 많고요. 목대는 다 목질화 돼 있고 이십 도는 충분히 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얼굴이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살짝 오므린 듯 하면서도 손톱 쪽은 또 뾰족하게 세워주고 있습니다. 자, 화분도 크기가 제법 큰 편이고요. 삼 번 일월금이고요. 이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키는 아담하면서 얼굴은 엄청 많이 달아주고 있네요. 색감도 노랗게 빨갛게 초록 뭐 다 들어가 있고요. 어, 꼬집기를 해서 그럴까요? 작은 얼굴들이 좀 촘이 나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전체 모습 보시고요. 그 다음 사 번 아레나스고요. 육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아레나스가 두수가 이렇게 많네요. 자, 잎장 끝에는 군데군데 피멍도 가지고 있고, 자, 이렇게 두수가 많은 아이입니다. 그리고 화분은 또 더 나은 분에 담아놔서 요게 금액이 조금 더 올라갔고요. 그 다음 오 번 더스티로즈고요. 삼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사도로 되어 있습니다. 얼굴이 좀 큼직하면서 보랏빛 다 가지고 있고 잎장 끝에는 핑크 라인도 그려주고 있습니다. 자, 화분은 생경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육 번 캔디고요. 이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죠. 초록 잎장에 가장자리 빨갛게 라인 그려주고 아래쪽은 약간 오렌지빛도 들어가 있고요. 자, 화분은 또 이런 모양입니다. 화분 전부 다 화분 포함 가격이고요. 그 다음 칠 번 로스코프고요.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여기도 두수는 여러 개로 되어 있죠. 자, 가장자리 자주빛 많고 요 한가운데 세로줄을 진하게 그려주는 모습이 또 예쁩니다. 자, 요런 사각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팔 번 백은모고요. 이만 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잎장마다 뽀얀 분 바르고 있지요. 잎장 끝에는 뾰족뾰족 톱니처럼 나와 있고 지금 요렇게 불뚝 솟아오른 요 아이들이 전부 다 꽃대입니다. 꽃피면 핑크로 또 참 예쁜 아이고요. 자, 화분은 키가 좀 큰 분에 담아져 있습니다.
구 번 베라하긴스 금이고요. 이만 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는 작은 얼굴들이 여러 개 담겨 있고요. 자, 잎장에 금기와 핑크빛 다 가지고 있고요. 자, 목대를 밖으로 이렇게 고개 좀 내밀고 있습니다. 요거는 택배 살 때 잎장이 조금씩 떨어질 수 있다는 점 양해 바랍니다. 자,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. 그 다음 십 번 파키포리아고요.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목대 한번 보시고요. 자, 위쪽에는 이렇게 두수가 여러 개 있으면서 안쪽은 초록, 바깥에는 빨간 색감으로 색감 다 들어가 있습니다. 화분은 서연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십일 번 샤방샤방 금이고요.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위쪽에 큰 얼굴 달아주고 있습니다. 자, 잎장 끝쪽으로 보세요. 금기가 다 들어가 있으면서 핑크빛도 가지고 있고요. 또 아래쪽으로 작은 얼굴 여러 개, 속에서도 여러 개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십이 번 스틸 철화고요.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쪽으로 생얼이 들어가 있지요. 군데군데 생얼이 있고 철화도 엮여 있고요. 자, 가장자리 색감은 또 잘 올려주고 있습니다. 타원 모양의 화분에 담아놨고요. 자, 이렇게 화분도 큼직합니다. 그 다음 십삼 번 댄섬이고요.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 아이 지금 약간 짙은 보랏빛으로 고개 내민 아이들이 전부 꽃대입니다. 자, 요거는 이제 살짝 지금 피려고 이제 고개 내밀고 있고요. 이 아이들이 금방 다 이제 꽃을 피우면 아주 화려하고 예쁠 겁니다. 자, 화분은 앞에 코자지가 달린 종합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십사 번 로스코프고요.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큼직한 얼굴들이 여러 개 있고요. 또 여기 틈 사이에서 보면 엄마 얼굴 밑으로 자구들이 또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가장자리로 색감 올려주고 화분은 가방 모양 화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십오 번 다이아몬드 스테이드 금이고요. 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가운데 큰 얼굴 있고 옆에 자구도 또 달려있고 여기도 있고 삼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색감 빨갛게 예쁘게 다 들어갔지요. 자, 요 아이가 만 원, 가격 참 좋네요. 십육 번 사과마리아고요. 삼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거 전체 자태를 한번 보세요. 잎장 오목하게 연꽃 같은 수형을 해주고요. 가장자리에는 붉게 물들어가고 피멍도 있고요. 손톱은 빨갛게 색감 다 올려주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전체 크기 보시고요. 그 다음 십칠 번 멀로고요. 삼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쪽은 큰 얼굴이 있고요. 자, 이쪽으로 해서 전체가 한 팔 도 정도는 될 것 같네요. 뽀얀 분 바르고 있고 약간 노랗게 오렌지 색감 가깝도록 이렇게 색감을 올려주고 있습니다. 두수도 많고, 자, 이렇게 예쁜 아이입니다. 큼직한 아이죠. 그 다음 십팔 번 라즈베리 아이스고요. 삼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밥이 엄청 많습니다. 투수가 좀 촘하게 이렇게 많이 다 달려 있고요. 가장자리에 또 연한 핑크빛도 색감 다 들어가고 있고요. 여기 뒤쪽까지도 이렇게 얼굴을 많이 달아주고 있습니다. 아주 풍성한 아이죠.
그 다음 십구 번 매그놀리아고요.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위쪽에 큰 얼굴 달아주고 있고요. 와, 이 아이도 색감 너무 예쁘네요. 분 바르고 있으면서 가장자리 또 빨갛게 손톱 다 색감 올려줬고 밑에 또 자구를 달아주고 있습니다. 여기, 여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아, 여기 뒤쪽까지도 있네요. 자, 여기 뒤에도 또 자구가 있고요. 목대는 한 번씩 아주 굵직하게 생겨 있고요. 와, 색감 보세요. 너무 예쁘네요. 그 다음 이십 번 환엽 송록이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쪽 끝에 생얼이 보이고요. 전체적으로 철화가 좀 촘하게 있고 잎장 보세요. 아주 도톰하고요. 끝부분이 통통하게 살이 쪄 있고요. 끝부분에는 또 빨간색도 올려주고 있습니다. 그 다음 이십일 번 여기는 이 종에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카시오 적금이 이 도로 자리하고 있고요. 요거 색감도 보세요. 손톱 쪽에 붉은 색감 다 들어갔고 그 다음 샤이가이가 또 가장자리 빨갛게 색감 다 올려주고 이 도로 있습니다. 자, 화분에 담긴 채로 요렇게 해서 이 종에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이십이 번, 자, 여기도 이 종이고요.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익스펙트리아 철화가 쫌쫌하게 잎장 많이 달아주고 살구빛 감돌면서 색감 참 예쁜 아이네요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라우터비 분 뽀얗게 바르고, 자, 연한 살구빛 다 감돌고요. 자, 화분 보시고요. 요렇게 해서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이십삼 번 이 종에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홍포도가 잘 익었습니다. 잎장 통통하면서 전체적으로 색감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요런 사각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인디안 곤봉이 있습니다. 자, 동글동글한 얼굴에 얼룩무늬가 들어가 있으면서 이렇게 잎장 많이 달아주고 있습니다. 자, 이 종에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이십사 번 이 종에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탱고가 들어가 있고요. 가장자리 빨갛게 라인 다 그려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미니벨금이 또 색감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. 자, 화분은 또 비슷한 것끼리 이렇게 모았습니다. 이 종에 만 팔천 원이고요. 그 다음 이십오 번 사과꽃이고요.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전체가 한 팔 도는 될 것 같네요. 자, 사과꽃도 한번 보세요. 자, 반짝반짝 하면서 손톱 끝에 빨간 색감 다 올려주고 있습니다. 요거는 일사 캔디분에 담아져 있고요. 그 다음 이십육 번 샤몽이고요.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전체가 한 십 도 조금 넘을 것 같습니다. 자, 안쪽으로는 녹빛 있는데 가장자리로는 또 깨망도 들어있고요. 자, 색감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이십칠 번 호빗땅인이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 작아도 두수는 여러 개로 모여 있고 잎장마다 색감 잘 올려주고 있지요. 길쭉한 아이도 있고 약간 납작한 아이도 있고요. 자, 화분 보시고요.
그 다음 이십팔 번 패러독스 철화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앞쪽으로 생얼이 여러 개 보이지요. 또 철화 엮여가고요. 잎장 끝에 깨멍이 많이 들어있고 색감도 붉은 색감 많이 올려주고 있지요. 자, 화분 포함해서 이 가격이면 다 가격 좋습니다. 그 다음 이십구 번 아레나스고요. 삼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는 한 십이 도 정도는 나오겠습니다. 자, 아레나스도 요거보다 더 진하게 이제 물들겠지요. 자, 은은하게 가장자리에 색감 올려주고 있고요. 그리고 요거는 수다쟁이 화분인데 화분이 아마 한 이만 팔천 원 그 정도는 할 겁니다. 화분값이 비싸서 금액이 조금 더 올라갔고요. 그 다음 삼십 번 멜로망스고요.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도 한 십 도는 되겠습니다. 자, 잎장 끝에 보세요. 요렇게 빨간 깨멍을 달고 있으면서 작은 얼굴들도 여러 개 달아주네요. 햇살분에 담아져 있고요. 그 다음 삼십일 번 모닝듀고요. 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쪽 큰 얼굴이 있고 앞쪽에 약간 작은 얼굴 두 개 이렇게 있습니다. 가장자리로 오렌지 색깔 올라가고 핑크빛도 올라가고요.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그 다음 삼십이 번 크림티고요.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쪽 큰 얼굴이 있고 옆에 약간 작은 얼굴이 있고요. 뽀얀 분 바른 게 너무 예쁘죠? 자, 은은하게 핑크빛 다 들어가고요. 자, 노란 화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삼십삼 번 블루아이고요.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큰 얼굴이 삼 도로 되어 있고요. 아래쪽에 작은 얼굴 하나 있습니다. 와, 이 아이도 색감 보세요. 은은하고 예쁜데 손톱을 아주 길게 기르면서 또 붉은색을 올려주고 있습니다. 자, 요거 달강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삼십사 번 에스피 창금이고요. 이만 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쪽 큰 얼굴 달아주고요. 자, 요렇게 한번 보세요. 자, 잎장에 펄감도 있고 금기도 다 들어가 있고 오렌지빛도 올라갔습니다. 그리고 또 옆으로 자구들도 여러 개 달아주고 있네요. 자, 전체가 한 칠 도 그 정도로 나올 것 같습니다. 이쪽에도 얼굴이 있고요. 손톱은 빨간 색감 올라갔고 화분은 요거 달강분에 담아져 있고요. 그 다음 삼십오 번 큐빅 포레스트 철화고요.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거의 다가 철화로 보이네요. 자, 뽀얀 분 바르고 있으면서 보랏빛도 있고 약간 오렌지빛도 들어가 있고요. 작은 잎장 좀 촘하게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삼십육 번 모닝듀고요. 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이쪽 큰 얼굴이 있고요. 옆에 작은 얼굴 두 개 달아주고 잎장 끝으로 요거 색감 보세요. 오렌지빛 올려주면서 이렇게 색감 다 들어갔습니다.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삼십칠 번 모근 뷰티고요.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거는 이제 꽃대가 진짜 아, 너무 예쁩니다. 아, 오 도로 나와 있는데 요거 이제 금방 필 것 같고요. 옆에 아이들은 서서히 피겠습니다. 꽃 피면 핑크로 또 몽글몽글 꽃이 너무 예쁜 아이죠. 타원형 모양의 화분에 담아놨습니다.
그 다음 삼십팔 번 루스반 크로프트고요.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가운데 큰 얼굴 있고 옆에 조금 작은 얼굴 여러 개 또 들어갔네요. 자, 이쪽으로 쫌쫌하게 얼굴 달아주지요. 자, 잎장마다 색감도 잘 올라가 있고, 자, 화분 모양 보시고요. 삼십구 번 신동이고요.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거는 꽃대가 지금 다섯 개 올라와서 꽃을 활짝 피워주고 있네요. 와, 너무 예쁩니다. 신동이나 모금뷰티 요런 아이들이 요즘 요렇게 꽃을 많이 피워주고 있지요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사십 번 부케고요. 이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요. 옆으로 자구가 많습니다. 전체가 한 십몇 도 되겠습니다. 가장자리 빨간 라인 그려주고 있고 손톱도 빨가네요. 자, 화분은 도인도분에 담아져 있고요. 그 다음 사십일 번 수연이고요. 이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작은 얼굴 좀 촘하게 많이 들어가 있지요. 자, 전체적으로 생얼로 다 돼 있고, 자, 색감도 많이 올랐습니다. 화분은 향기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사십이 번 블루칸테 금이고요. 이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전체가 한 팔 도 되겠습니다. 자, 분바르고 있으면서 붉은빛 살짝 보여주고 뒷면에는 손톱 쪽으로 세로 줄을 또 그려주고 있네요. 자, 잎장 끝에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금기가 또 다 드러납니다. 자, 사각 향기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사십삼 번 수연이고요. 삼만 원 나왔습니다. 자잘한 얼굴들이 많이 달려 있습니다. 자, 요쪽까지 엄청 많이 이렇게 달려 있지요. 자, 화분은 손물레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사십사 번 백화시즈고요. 삼만 원 나왔습니다. 자, 위쪽으로 큰 얼굴이 오 도 나와 있고요. 뽀얀 분바르고 약간 보랏빛이 많이 감돌지요. 자, 그리고 요거 밑에 한번 보세요. 여기 밑에 보시면 자구가 속에서 빠글빠글 나오고 있습니다. 요거 다 나오면 두수가 엄청 많겠지요. 자, 손물레분에 담아져 있고요. 그 다음 사십오 번 환엽 로망이고요. 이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야, 여기도 색감 너무 잘 들었네요. 로망이 핑크빛 다 올려주고 피멍도 가지고 있고, 자, 두수도 많고 손톱도 그대로 또 뾰족뾰족 다 세우고 있습니다. 자, 희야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사십육 번 프릴 수연이고요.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전체가 오 도 됩니다. 애기까지. 잎장마다 색감 너무 예쁘게 다 들어갔고요. 자, 끝부분에 살짝 프릴을 진 부분도 조금씩 보입니다. 화분은 꽃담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사십칠 번 라디칸스고요. 이만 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거는 잎장도 빨갛게 물들어서 너무 예쁘고요. 자, 꽃대도 하얗게 이렇게 잔잔한 꽃을 보여주고 있지요. 또 꽃이 지면 꽃대 잘라내고 나면 잎장은 또 빨갛게 물든 채로 예쁘게 오래 갑니다. 생경분이고요.
그 다음 사십팔 번 제옥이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 아이 보세요. 요 가운데서 쫙 갈라지면서 꽃대를 다 올려주고 있습니다. 지금은 살짝 오므리고 있는데 또 꽃 피면 꽃도 예쁜 아이죠. 자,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사십구 번 레드탄이고요. 삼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쪽 큰 얼굴이 있고 옆에 약간 작은 얼굴이 있고 옆으로 또 틈 사이에 여기 자구들 여러 개 달아주고 있습니다. 자, 화분은 요거 공방분입니다. 화분 가격이 조금 있는 아이고요. 그 다음 오십 번 슈가베이비고요. 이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것도 두수가 많고 색감 보세요. 너무 예쁩니다. 그리고 수형도 봉긋하고요. 자, 건의분에 담아놨는데 딱 고봉밥 수준이지요. 봉긋하게 너무 예쁩니다. 그 다음 오십일 번 레드탄이고요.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양쪽으로 이두 들어가 있고요. 요것도 색감 보세요. 잎장에는 피멍도 있고 색감이 참 예쁜 아이입니다. 그리고 화분은 더 블루분이라고 합니다. 그 다음 오십이 번 팅크벨 금이고요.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전체가 한 팔 도는 될 것 같고요. 자, 금기가 골고루 퍼져 있고 요쪽은 더 금이 또 집중적으로 들어가 있네요. 자, 화분은 다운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오십삼 번 라자가고요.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이쪽 큰 얼굴 달아주고 있고요. 앞쪽에 자구 두 개 있고요. 요즘 라가, 라자가 애들이 색감 너무 예쁘게 다 물들고 있지요. 자, 요거는 다나분에 담아져 있고요. 그 다음 오십사 번 샤몽이고요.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. 전체가 한 칠 도 되겠습니다. 자, 잎장 가장자리로 빨갛게 색감 또 올려주고 있지요. 자, 화분은 민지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오십오 번 휴밀리스고요. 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도 두수는 좀 많습니다. 한 구 도 십 도 그 정도 되겠습니다. 야, 이 아이도 색감 보세요. 제가 요거 표현하기가 뭐해서 항상 마요네즈 색감 같다 그랬는데 진짜 그렇게 조금 색감 보이지요? 참 예쁩니다. 환하게 핑크빛 감돌고 옥빛도 감돌고요. 자, 화분하고 보시고요. 그 다음 오십육 번 핑크플로라고요. 만 칠천 원 나왔습니다. 여기는 육 도로 되어 있고요. 가장자리 라인을 또 진하게 그려주고요. 자, 그리고 요거는 화분의 요 부분 보시면 여기, 어, 만들 때부터 이렇게 나와서 뭐 바깥쪽에 깨지거나 그런 거는 아닙니다. 자, 그래서 가격을 좀 더 착하게 냈고요. 그 다음 오십칠 번 아이스핑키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요쪽 제일 큰 얼굴이 있고 요쪽 이 두에서 전체가 삼 도입니다. 요것도 색감을 참 잘 올려주고 있지요. 손톱 끝에 빨갛게 색감 더 진하게 들어가고요. 자, 화분은 햇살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오십팔 번 핑크플로라고요. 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. 여기는 사 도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잎장이 약간 오목하게 생겨 있고 가장자리 빨간 라인 다 그려주고요. 손톱 쪽으로 뒤쪽으로 세로 줄을 조금씩 더 내려주고 있지요. 자, 산토방분에 담아놨습니다.
오십구 번 화이트팜이고요. 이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가운데 큼직한 얼굴이 달려 있고요. 이쪽에 돼 있고, 그리고 앞쪽으로 사도 이렇게 쭉 자리하고 있습니다. 손톱에는 핑크빛 다 올려주고 있지요. 자, 화분 보시고요. 요거 달강분입니다. 그 다음 육십 번 레드 환타지고요. 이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전체가 오두로 되어 있고요. 와, 피멍 든 거 보세요. 요렇게 얼룩얼룩 피멍을 다 가지고 있네요. 전체적인 색감도 다 예쁘고요. 자, 요거는 화분이 아담분인데요. 이렇게 전에 보시면 조금씩 벗겨진 부분도 있고 사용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착하게 나왔습니다. 그 다음 육십일 번 플로리디티고요. 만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 두수가 많네요. 한 십 두는 충분히 더 나오겠고요. 어, 요거는 붉은색보다 핑크가 좀 더 많고요. 오렌지빛도 들어가 있고 두수가 요렇게 많은 아이입니다. 화분 보시고요. 그 다음 육십이 번 로라고요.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 두로 되어 있고요. 와, 유아이 색감만 보세요. 은은한 살구빛 다 가지고 있는 모습이 너무 예쁘죠. 연한 핑크에 가깝다는 그런 색감도 들고요. 자, 요것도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. 그 다음 육십삼 번 집시금이고요. 이만 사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는 오두로 되어 있고요. 핑크빛 진하게 다 들어갔지요. 보라도 들어갔고 세로 줄무늬도 그려주면서 금기 잘 들어가 있습니다. 화분은 설화분에 담아놨고요. 그 다음 육십사 번 독일 롱기시마고요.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큼직한 얼굴이 삼 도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가장자리 빨간 라인 그려주고 있고요. 약간 깨멍도 조금씩 있습니다. 화분은 꿈공방분에 담아져 있고요. 그 다음 육십오 번 수연이고요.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이쪽으로는 조금 더 큰 얼굴, 뒤쪽은 더 작은 얼굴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얼굴 수는 여러 개 되고요. 요거는 화분이 새 화분입니다. 뭐 화분값이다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 그 다음 육십육 번 라탐이고요. 만 육천 원 나왔습니다. 이쪽 큰 얼굴 두 개를 가지고 있고요. 앞쪽에 작은 얼굴 또 여러 개 있습니다. 한 육 도 되겠네요. 전체가 팔 도 되겠습니다. 자, 입장 끝에 색감 보세요. 핏빛으로 피멍 다 가지고 있습니다. 요거는 생경분이고요. 그 다음 육십칠 번 소인재금이고요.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요거는 복륜금 같네요. 자, 위쪽으로 전부 다 빨갛게 색감 다 잘 들어가 있는 편이고요. 화분은 서정분이라고 합니다. 그 다음 육십팔 번 알사탕이고요. 만 팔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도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고, 큰 얼굴은 또 많이 큰데 속에서 작은 얼굴도 여러 개 나오고요. 살짝 어, 분바르고 있으면서 동글동글하게, 자, 이제, 어, 살구빛 연하게 올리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. 화분은 복수분에 담아져 있고요.
그 다음 육십구 번 수연이고요. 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. 자, 작은 얼굴들 여러 개 들어가 있고요. 자, 색감도 제법 지금 다 잘 올라 있는 편이고 화분은 양쪽으로 이렇게 골이 있는 진 화분에 담아놨습니다. 그 다음 칠십 번 뮤즐리고요. 만 천 원 나왔습니다. 사두로 되어 있고요. 자, 손톱에 한번 보세요. 빨갛게 점 꼭꼭 찍어주고 있고요. 자, 제법 묵었습니다. 자, 이것도 화분 양쪽으로 고리가 달린 진 화분에 담아놨습니다. 오늘 준비된 아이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